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야십니다. 오늘 간단하게 리뷰할 제품은 충전기예요. Ugreen에서 보내준 Nexode RG라는 로보트 모양의 이런 충전기가 되겠습니다. 좀 처음 받아봤을 때 되게 좀 놀랐어요. 이게 뭔가 싶었거든요. 진짜 뭔가 싶죠? 예, 여기 USB C 타입 2개 있고 A 타입 하나 있고 여기 뭐 디스플레이 같은 거 있는데 외장 배터리인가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빼면은 이렇게 돼지코가 나온다. 예, 돼지코가 나오는 이런 충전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당 제품 사이즈가 아주 콤팩트합니다. 카드랑 비교해서 보여드리면 카드보다 엄청 작고요. 네, 이렇게 정사각형의 사이즈를 갖고 있는데 아주 작으면서도 출력이 나름 괜찮아요. 65W가 나온다. 그래서 출력 한번 보여드리면은요, 여기 출력이 어디 나와 있냐, 여기 나와 있습니다. 우선은 1번 C포트에서는 65W, 2번 C포트에서는 30W, 그리고 USB 타입 A에서는 22.5W 나온다. 예. 하지만 이게 다 나오는 게 아니라 각각 했을 때 최대 출력이 이런 거고요. 다 포함했을 때 세 개 다 연결하면 약 65W 정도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당 제품 우선은 아주 특이한 포인트가 있었으니 로보트잖아요. 로보트가 웃어줘. 예, 충전하면 나를 보고 웃어줍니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기 상태는 이렇게 하는 표정을 짓고 있고요. 고속 충전 시에 아주 후후 랄라, 휘파람을 불면서 웃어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충전이 다 됐거나 혹은 저속 충전 시에는 그냥 싱긋 웃고 있는 표정만 짓고 있는 거 확인 가능하죠. 이렇게 웃어주는 충전기 처음 봅니다, 저는. 네. 그래서 왠지 뭔가 이렇게 무생물이긴 하지만 정감이 좀 더 들어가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해당 제품 들고 유럽 출장도 갔다 왔거든요. 예, 충전 다 잘 되고요. 네. 그리고 콤팩트하다 보니까 아주 들고 다니기도 편했습니다. 일반 그냥 USB A, 그러니까 핸드폰 사면은 넣어주는 그런 충전기 대비 사이즈도 아주 콤팩트했고요. 다만 가격이 조금 사악하긴 했습니다. 지금 5만원대 판매하고 있는데 사악하긴 하죠. 혹시나 세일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구매를 검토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콤팩트하게 들고 다니면서 타입 C까지 다 포함을 하는 이런 충전기 5만원은 비싸긴 하지만 저렴하게 떨어지면 2, 3만원대 떨어지면은 구매하셔도 괜찮겠다. 자, 이렇게 그러면서 오늘 간단하게 Ugreen에서 보내주신 로보트, 웃어주는, 나를 보고 웃어주는 로보트 충전기 같이 간단하게 리뷰해 봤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사랑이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였습니다.